조기 대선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는 성장과 기본사회 정책이 주목받습니다. 해남 완도 진도가 그 중심지로 떠오른 상황.
지난주 금요일 해남 동초등학교 꿈누리센터. 더불어민주당 해남·완도 진도 지역위원회가 기본사회는 해남·완도 진도부터를 슬로건으로 대규모 당원 교육을 개최했습니다. 세 개 군의 군수, 도의원, 군의원, 당직자, 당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기본사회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실천 의지를 다진 상황.
기본사회가 민주주의다!
오늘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기본사회에 대한 우리 당의 이론을 정립하고 이것을 위해서 군산대학교 대학원장을 하시다가 버리고 우리 민주당 기본사회 부위원장으로 수고를 해주시는 유명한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특히 삼 개 군수의 생각이 계시는 분들이나 도의원, 기초의원에 출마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오늘 그 교육을 잘 받고 잘 듣고 잘 이해를 해서.
단순한 복지를 넘어서 국민 모두가 삶의 기본을 누릴 수 있도록 국가가 책임지는 것이 바로 기본사회.
그러다 보니까 선별이 되고 자꾸 차별화가 되고 이런 거 없애고 모두가 기본적으로 누려야 될 권리, 헌법이 보장한 기본권을 이제부터는 되찾자라고 하는 게 기본사회의 철학이고 정신이다.
핵심 동력은 에이아이 산업과 재생에너지 산업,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 및 국산화, 의료 교육 행정 분야의 에이아이 도입 확대 등을 추진해 양극화와 사회 불안정을 해소할 계획입니다.
그 산업이 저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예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 에이아이 산업입니다. 또 다른 하나가 뭘까요? 재생에너지 산업이에요. 이게 성장의 양대 축입니다. 그래서 새 정부가 들어서면 유월 삼일 이후에 새 대통령이 탄생하고 앞으로 이제 오 년 동안 경제정책을 펼쳐나가는데 그 큰 기조가 여기에서 달라지지 않을 거예요. 성장이 매우 강조가 될 거고 그 중에서도 매우 또 그 동력이 되는 게 에이아이 산업과 그 다음에 재생에너지 산업이다.
재생에너지 산업은 에너지 기본권을 확보하는 핵심축. 국가 주도의 대규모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 산업을 추진해 탄소 중립 사회를 구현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햇빛과 바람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재생에너지를 생산하기에 가장 좋은 지역적인 특성을 갖고 있는 데가 어디입니까?
<laughs> 완도, 진도, 해남 다 하셨죠? 전라남도예요. 근데 인공지능 산업이 발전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매우 중요한데 그 에너지는 옛날과 같이 그렇게 뭐 석탄이나 석유를 통해서 생산하는 게 아니라 자연 그대로. 예. 그래서 그 탄소가 없이, 탄소 배출이 없이 탄소 제로로 가는 거. 그런 에너지가 뭐가 있어요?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햇빛. 그렇죠? 또 바다, 뭐 바람으로부터는 그런 풍력, 태양광, 풍력과 같은 거죠.
민주당은 기본사회 실현을 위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 해완진에서부터 시작하는 기본사회. 그 변화가 어떤 성과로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받습니다. 이상 제이티비 뉴스였습니다.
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해썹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